교회 간다는 것, 그리고 교회의 일원으로 산다는 게 뭘 말하는 거지? 신앙의 본질을 좀 찾아가야 되겠구나. 껍데기를 덜어내고 신앙의 핵심이 뭘까? 이런 질문.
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. 날 사랑하네. 놀라워라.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. 날 사랑하네. 놀라워라. 나는 주의 친구, 나는 주의 친구, 주님 내 친구로 부르셨네. 나는 주의 친구, 나는 주의 친구, 주님 내 친구로 부르셨네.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. 날 사랑하네. 놀라워라. 나는 주의 친구, 나는 주의 친구, 주님 내 친구로 부르셨네. 나는 주의 친구, 나는 주의 친구, 주님 내 친구로 부르셨네.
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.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
우리가 갚아주는 분이라는 걸 알아야 된다 하는 얘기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책임을 물으신다는 얘기죠. 은혜에는 아무 조건이 없어요. 그죠? 아무 조건이 없다고 해서 아무런 목적이 없는 게 아닙니다. 근데 무슨 목적이냐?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너도 너의 동료를 불쌍히 여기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. 이게 하나님 비유적으로 표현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대표주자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선두주자이기도 하다, 그렇게 표현합니다. 우리는 대표주자로 끝났으면 좋겠어요. 나는 안 달려도 되게. 내가 달리면 망할 것 같거든. 근데 그건 구원이 아닌 거죠. 내가 안 달리고도 결승점에 이를 방법은 없는 거거든요. 내가 달려야 돼요. 근데 못 가잖아요. 그러니까 예수님이 와서 지금 이렇게 하신 거죠. 그러니까. 그래서 길을 만들어내고, 그리고 우리 선두주자가 돼서 앞서 뛰시면서 따라오는.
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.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